자, 애굽과 주변 나라들의 어, 풍년, 칠 년 풍년이 온 후에 정말로 칠 년 흉년이 찾아왔을 때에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지, 구하러 가지 않는 아들들을 나무랍니다. 열 아들은 곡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베냐민은 애굽으로 보내지 않았는데요. 요셉을 잃어버린 것처럼 베냐민도 잃어버리지 않을까 두려워하였기 때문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온 많은 사람들 사이에 끼어 있다가 차례가 되어 요셉 앞에 절을, 어, 요, 요셉 앞에 엎드려 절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요셉은 금세 형들을 알아차렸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애굽으로 팔려오기 전 요셉은 자신이 꾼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형들에게 미움을 샀습니다. 열 개의 집단이 어, 자기 집단에게 절을 하고 해와 달과 별들이 어, 자기 별에게 절을 하는 꿈이었습니다. 형들은 요셉이 교만이 하늘을 찌른다라고 생각하여서 요셉을 미워하였습니다. 심지어 요셉을 죽이려 하다가 종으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육 절입니다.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꾼 꿈처럼 정말로 형들이 총리가 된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꿈 때문에 요셉을 미워하고 그 꼴이 보기가 싫어서 요셉을 죽이려 하다가 애굽의 종으로 팔아 넘겼지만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으로 보여주신 하나님의 계획은 결국 이루어지고야 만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계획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계획을 따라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그런데요, 분명히 하나님이 비전을 주셨고 하나님이 인도해 오신 길 가운데 어느 순간에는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해 오셨는데 그런데도 이후에 어떻게 인도하실지 분명하지 않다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 확실하지 않은, 분명하지 않은, 분명히 알지 못하는 그런 두려움이나 답답함이 느껴지고요. 그럴 때 우리는 길을 잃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요셉의 삶이 그랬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었습니다. 아버지 야곱도 요셉의 꿈 이야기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시기를 받고 형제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하다가 종으로 팔려가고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감옥에서 나갈 방법이 눈앞에 있었는데 자신을 감옥에서 빼내줄 수 있, 있는 유일한 희망이라고 생각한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잊혀져 버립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요셉은 길을 잃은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그러던 어느 순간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기 전까지는 여전히 그 길을 찾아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 인도하시는 걸음걸음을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과 동행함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왔던 것이죠. 하지만 오늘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자신 앞에 무릎을 꿇는 상황을 대하면서 요셉은 잃어버렸던 길을 다시 찾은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보여주신 꿈을 현실로 이루어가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모든 것이 한꺼번에 아구가 딱 하고 맞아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이 마치 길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왔는데 지금 내 삶을 보면 하나님이 도대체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삶을 어디로 인도해 가시는지 알 수 없을 때에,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을 때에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하나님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 앞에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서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시고 또 인도해 오셨구나. 길을 잃은 것 같은 시간 속에서도 나를 견디게 하셨구나. 이렇게 고백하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 어떤 일인지 하나님이 이루실 때 분명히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기 집단들이 자기 집단이 나머 어, 집단을 위하여 나머지 집단들이 또 자기 별을 위하여 해와 달과 별들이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요셉은 이 꿈이 무엇인지 몰랐어요. 막연하게 나를 형제들보다 높이실 것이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였을지 모릅니다. 적어도 형제들과 야곱은 그렇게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말로 그 꿈이 정말로 이루어졌을 때 요셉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그 꿈을 꾸게 하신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총리인 요셉은 모든 다른 아들들보다 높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요셉이 형제들보다 높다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집안을 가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요셉을 미리 애굽으로 보내셨고, 요셉을 총리로 세우셔서 칠 년 풍년을 거두어 칠 년 흉년을 대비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요셉을 종으로 팔려가게 하시고 억울함 가운데 두시고 잊혀지게 하시고 다시 바로 왕의 총리가 되게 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가뭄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알 수 없으나 그 민족을 크게 번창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그 민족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세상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루신 역사라는 것을, 그 역사를 계속 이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요셉은 그때는 알 수 없으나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가뭄 가운데 보호하심으로 하나님은 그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를 시작하실 때에 우리는 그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인도하신 일이 막히고 어려움을 겪을 때 마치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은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의 계획이 의미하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런데요, 마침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시작하신 역사, 하나님이 마침내 이루신 역사가 어떤 의미인지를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역시도 나중에 이루신 그 역사를 위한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역사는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바라건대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 않으심을 흔들림 없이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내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 계획의 한 부분을 이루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셨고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데요. 그런데 어느 순간 길을 잃었다고 생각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이 그런 때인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가 길을 잃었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하지 않으심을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한 가지 한 가지 우리 눈앞에 주시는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걸음 끝에서 마침내 하나님이 이루신 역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그, 그때에 우리 인생 전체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케 역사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길을 잃은 것 같은 그런 순간을 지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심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 우리 삶을 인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인생이 또 우리 교회가 나아감이 어떻게 나아가는지, 어떻게 인도해 가실지 이렇게 확실한 앞이 보이지 않는 순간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런 순간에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주신 일을 그렇게 순종하며 우리 자신을 죽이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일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 보이지 않는 어, 그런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담대하게 걸어나갈 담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갑니다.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